어제 인터뷰에서 긴가민가했던 소환수 숙련 passive nerf 소식이 결국은 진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데미지가 절반 정도로 삭감되는 정도라고 판단했고 그 이상의 설명이 필요할까 싶었지만 오늘 build planner를 다시 만져보면서 아, 이건 설명이 어느 정도 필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시즌포 들어가기 전 짧게나마 마지막 소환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즌 전 마지막 소환네크 가이드 시작에 앞서 시즌포 공식 트레일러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feel it, Wanderer? The tides of hell rise up, bleeding into sanctuary. Tortured souls bearing tortured gifts. Take those gifts and use them.
I see dark powers at work around you.
Good. You are a true friend to the wolves. Fight at our side, and you will know a wolf's loyalty.
우선 아담 잭슨이 전한 인터뷰를 그대로 들어보자면,
And then we did adjust some things that were just the typical, this is early in development and wasn't intended at all, but it's P T R. So uh, the ranks of Golem Mastery is in that category. I think people were getting crazy, like twenty-five plus or something <laughs> ranks. No, it's supposed to be just like every single other passive that you get.
Yep.
It's only in, you know, very few slots, and it's very special when you get it.
즉 숙련 레벨이 방어구 다섯 부위 전부에 붙는 것은 의도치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불가능해지지만 다른 passive 레벨들과 비슷하게 취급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 뜻은 보수적으로 보자면 목걸이에만 붙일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 nerf의 결과는 최종 소환수 데미지가 절반 정도 날아간다는 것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물론 그래도 대부분의 유저들의 평가는 여전히 S tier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자리 affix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구의 경우에는 숙련 레벨을 지능으로 교체하시면 되며 상위와 하위에서는 기존 숙련 레벨 대신 방어도를 붙일 겁니다. 기존에는 방어도를 아이템에서 수급할 생각이 없었고 돌격 전차의 위상으로 퉁치려고 했었으나 이렇게 보시면 특히 방어 옵션만 붙을 수 있는 상위 그리고 하위에서는 딱히 붙일 옵션 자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처럼 근접 피해 감소와 같은 꿀같은 옵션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방어도를 상하위에서 땡기게 되면 우린 돌격 전차 위상을 하나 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 돌격 전차의 위상이 박혀있던 투구에는 피바람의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개인적으로 지속적으로 해골 되살리기를 늘려주는 것을 선호하진 않긴 하지만 보조 위상인데도 불구하고 데미지를 늘려주는 위상은 선택지가 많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해골 되살리기의 해골 사제의 강화 효과는 팔 초 동안 하수인들을 강화시키는데 하수인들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고변산으로 증가하고 최대 생명력을 회복시켜주죠.
즉 해골 되살리기를 사용해서 해골 사제를 소환하면 일 차적으로 우리 모든 하수인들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되며 이 차적으로는 피바람의 위상의 효과로 인해 본체의 공격력 또한 칠십 퍼센트 효율을 적용시켜 이십일 퍼센트가 증가되는 겁니다. 즉 간단하게 보면 이십일 퍼센트짜리 고변산 피해를 주는 공격이 아닌 보조 위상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장갑에서는 숙련 레벨을 지능으로 교체해 주시고 휘감는 핏줄 대신 내면의 고요 위상으로 교체할까도 생각을 해보았으나 높은 확률로 목걸이에서 극대화 확률이 빠지고 그 자리에 숙련 레벨이 들어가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휘감는 핏줄을 유지해서 패시브와 함께 크리 확률을 그래도 유지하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화 역시 지능으로 대체해 주시면 됩니다. 목걸이에서는 극대화 확률을 빼고 해골학자 숙련 레벨을 넣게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극대화 효율이 데미지 브라켓 패치로 인해 과거처럼 타협이 불가능한 효율을 내지는 않기 때문에 살짝은 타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버 유니크가 필요하지 않긴 하지만 딱 하나만 입을 수 있다면 저는 티리엘 갑옷을 반드시 얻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성능이 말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고유 옵션인 신단 효과는 그다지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기본 스탯 자체가 미쳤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챙길 수 있는 최대 저항 칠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모든 저항 수치가 팔십 퍼센트를 돌파하게 되며 이는 모든 속성의 원소 데미지를 절반 가까이 덜 아프게 맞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고급 방어 옵션은 이제 티리엘 갑옷을 제외하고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달려있는 십육 점 사 퍼센트의 데미지 감소 옵션 또한 샤코를 쓸 수 없는 소환네크 특성상 아마 고단 try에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어차피 숙련 레벨을 이제 갑옷에서 못 얻게 되었는데 티리엘 갑옷을 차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세 개의 반짝이는 벼락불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티리엘 갑옷을 획득하는 난이도도 매우 쉬울 것이기 때문이죠. 대신 기존 전설 갑옷에 달려있던 방어도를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투구 혹은 바지에서 생명력 담금질 대신 방어도 담금질을 하나 달아주어야만 방어도 캡을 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에 있던 굳은 뼈 위상을 바지로 옮겨 달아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세팅한 결과 구백이십오 아이템 기준 풀 저항이 나오며 사만이 넘는 체력 그리고 방어도 캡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속 같은 경우에는 해당 세팅이 완성되면 본체 공격 속도가 대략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정복자 보드에서 얻는 소환수 공격 속도 십 퍼센트까지 더해지면 우리는 소환수 공속 캡에 도달하게 됩니다. 보편적으로 다른 빌드가 두 가지 브라켓에서 백 퍼센트 그리고 따로 백 퍼센트를 얻는 것과는 달리 소환수는 백 퍼센트가 넘는 공격 속도를 아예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해당 빌드에는 소환수 공격 속도 관련 위상을 사용하지 않으며 아이템에서 얻는 공격 속도와 정복자로만 풀공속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지난번 영상에서 저는 해골 수학자의 쿨 타임 감소 옵션을 선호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일 최근 패치 노트를 보면 해골 수학자의 시체 생성 노드가 기존에는 정상적으로 시체를 생성하지 못해서 사용성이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개선이 된다고 하니 이는 시즌포가 열리면 직접 써보시고 만약 시체 생성이 제대로 잘 된다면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짧게 변경점들을 전해드릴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길어진 것 같습니다. 이번 숙련 패시브 너프로 인해 최종 데미지가 절반 정도 낮아진 점은 아무래도 아쉽지만 방어구 다섯 부위에 무조건 한 자리를 숙련 passive가 차지하지 않게 됨으로써 세팅의 난이도나 방어적으로는 더 뛰어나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포에는 지옥 물결이 해골들로 가득 찰 것 같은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스킬 트리, 정복자, 아이템까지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 지배였습니다. 고맙습니다.